오!
마이.
오!
마이 대 딩거면 딩거가 약간 더 유리할 것 같긴 합니다.
마이 딩거. 딩거. 오. 마이?
1대1에서 딩거는 최강이죠.
그렇죠.
야, 딩거.
저 터렛을 제거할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예, 마스터이가 이기는 정말 힘듭니다. 하지만 스펠로 지금 참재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로이조 선수.
예. 지금 우선은 좀 시간을 끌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저거는
리븐.
리븐?
최고의 챔피언?
리븐? 과연 로이조의 리븐? 딩거를 잡기 위해서 준비한 카드는 분명히 좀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또 근데 근거리 챔피언이
예.
야수?
<laughs> 약간
들어갔다가 예, 저 터렛에 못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거든요.
예, 지금 춤 캐릭 위주로 선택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원거리에서 이제 터렛을 천천히 제거하는 게 저, 예, 승리의 방법인데.
그렇죠.
룰루?
룰루.
예, 그렇죠. 딩거 상대로는 원거리 챔피언이 그나마 약간 더 나을 수도 있는 게 근거리 챔피언들은 딩거를 노리고 들어가서 싸우고 있다가는 딩거의 포탑에 맞아 죽는 모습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멀리서 딩거의 포탑 먼저 제거하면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견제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원거리 챔피언인 룰루의 선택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텔레포트. 예, 좋아요.
오.
점멸은 저는 1대1에서 그 화려하고 멋있기는 하지만 실용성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하지만 그래도 점멸을 들고 가는 로이조 선수.
그렇죠.
오, 하이머 딩거를 뽑았습니다.
네.
네. 일단은 저는 그 폭군 선수가 미드에서 리신 같은 챔피언 충분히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1대1 관련해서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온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딩거가 1대1에서 또 최강 챔피언 중에 하나거든요.
네.
본인 혼자 싸우는 게 아닌 또 옆에 그 포탑을 깔아놓고 싸우게 되면 라인 푸시도 강력하고 또 순간딜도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여러 면에서 굉장히 또 좋은 챔피언인데 굉장히 준비 열심히 많이 해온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 안 지겠다는 이야기잖아요.
안 지겠다.
절대 로이조에겐 지기 싫다.
그렇죠.
내가 로이조보다 낫다.
네.
그걸 증명하고 싶은 거죠.
그렇죠. 자, 경기 준비가 끝났습니다. 과연 딩거를 로이조 선수 넘어설지 두 번째 경기를 시작합니다. 시작됐어요. 딩거와 룰루 난리 났죠?
사거리가 길어요.
와,
사거리가 길어요.
깨야죠, 깨야죠, 깨야죠.
오,
룰루를 고른 건 정답이었어요.
아, 이득, 돈 이득, 이득.
야, 룰루.
정답은 룰루다.
와, 자, 연구된 룰루.
아, 웃음소리까지. 이거는 압도적인데요, 로이조 선수.
그렇죠. 와.
예, 그리고 아까 전에는 철구 선수가 코르키로 저렇게 웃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룰루가 웃을 때랑 코르키가 웃을 때는 약간 좀 그 심리적인 타격이 다르거든요.
진짜.
네.
룰루는 배가 됩니다.
예, 머리가 깨질 것 같은 그런 아픔이 오죠.
네, 코르키는 그냥 버틸 수 있는데 룰루는 가서 때리고 싶거든요.
예, 저 보세요.
<laughs>
랩을 하고 있습니다. 랩을 하고 있어요.
어머니잖아요.
예, 보여줄 수 있는 모든 퍼포먼스를. 와, 이거 보세요.
일단은 요들들이 그냥 공통적으로 짜증나네요.
난 지식을 겨루고 난 지식을 난 지식을 겨루고 난 지식을 난 지식을 난
기본적으로 요들들이 저렇게 웃는 목소리랑 말하는 게 굉장히 어그로가 많이 끌리는 것 같습니다.
네.
지식을 겨루고 싶은 난 지식을 겨루고 싶은데 당신은 난
자, 이 소리 듣다 보면 달려들 수도 있어요.
네.
지식을 겨루고 싶은데 난 지식을 겨루고 싶은데 당신은 지식이 없어 보이네요.
예. <laughs> 그래요. 지식이요. 알겠습니다.
아, 도발 아주 재밌어요.
네.
H2O가 뭔지 아세요?
예.
문과 출신 누군가는 산소라고 하던데 말이죠.
정말 살아서 좀 이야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타워.
무섭고요.
야, 1대1의 5위는 라인전을 라인을 밀어야 되는 거거든요.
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거를 도와주는 게 바로 딩거의 포탑인데, 야, 스킬 샷 맞추고요.
와, 와, 참교육 서열 정리.
와, 역시 로이조 선수. 네. 아우, CS는 좀 아쉽지만.
예. 저 이거 지면요, 불곰 선수 로이조 오더 들어야 돼요.
야, 이거 지면은 사실 로이조 선수는 어쨌든 지면은 마스터한테 진 거고 이기면은 마스터를 꺾은 거예요.
예, 근데 지금 딩거의 포탑 위치가 약간 애매한 게 일단은 딩거는 포탑을
네.
네.
여러 개 설치해놓고 포탑으로 미니언을 밀면서 라인전을 진행해야 되는데
네. 아, 다 빗나갔어요.
오,
예, 이게 포탑을 제대로 이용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타워, 타워.
아이고 타워.
오!
이득.
이거 이득. 오! 옹김 스패너
평타 한 대 더?
한번 바꿔주고요.
날아갑니다. 야, 좋은데요?
네. 이제 포탑을 이제 또 깰 거란 말이죠.
오,
이게 바로 반반 메타의 힘인가요?
네.
와, 체력 반.
야, 초반에 밀렸었지만 다시 게임을 반으로 가져왔어요, 불곰 선수.
예. 와, 한 번에 좀 타워 데미지가 도움을 줬죠. CS 7개, 16개.
로이조 선수 굉장히 잘 먹고 있는데요.
오, 잘 버텼고요.
와, 좋아요, 좋아요.
포탑 깔아놓은 상태에서 싸우면 이번에 데미지 많이 맞죠?
이거 데미지 정말 세거든요, 포탑이.
아우, 아파요.
저거, 와, 저거 무시하면 안 돼.
와!
무조건 제거하고 들어가야 돼요.
예, 어우.
그렇죠. 와!
괜찮아요.
예, 그렇죠.
그는 예, 텔레포트가 있습니다. 포션도 있고요.
예.
딩거가 라인전에서 강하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결정타가 없어요.
피했고요.
결정타가.
마무리할 수 있는.
예, 아우,
역시 반반 메타.
예.
반반 메타.
예.
게임이
다시 한번 체력 반.
모든 건 반반으로.
반반이에요. 게임이 반반이에요. 예, 이것도 반반.
그렇죠. 여기서 또 룰루가 집에 갔다 온다면 또 반반이 됩니다.
네.
예.
골드 누가 더 많나요? 로이조 선수가 더 많습니다.
그렇죠.
반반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뒤로 빠지고.
마나 없어요. 마나 없어요, 불곰 선수.
CS 확보하죠.
와, 이렇게 라인 밀면서 버티면은 불곰 선수 터렛까지 라인이 안 가기 때문에 할 게 없어지거든요.
네.
이 터렛 제거하고 나서 네, 터렛 제거하는 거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평타 교환하면은
어우, 피했어요.
아, 잘 피했고요.
이거 한 대씩 톡톡 쳐서 제거해줘야죠. 톡톡톡톡 톡톡 톡톡 톡.
네. 어우.
어우, 오, 미드 라인이 이렇게 긴박감이 넘칠 줄은 몰랐어요. 서로 메이지인데.
네. 뒤로 돌아오는데요.
이번에 한번 끊어야 될 것 같은데요.
가는 거 끊어야죠. 가는 거 끊어야죠.
끊어야 될 것 같은데요.
끊어야죠. 끊어야죠.
아, 못
아.
아, 본인까지 날아가는 몽키 스패너.
끊었어요. 스패너가 날라갔어요. 아, 스패너.
3도란이에요. 3도란.
오.
아, 스패너. 분노의 스패너.
예.
집에 갔다 오면은 이거 힘들어지는데요.
3도란.
그리고 CS를 잘 먹은 게 아니라 아이템이 뭐가 나올지 모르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룰루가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타이밍이죠.
예.
타워 체력 많이 깎을 수 있습니다. 라인 빨리 밀어놓고 오기 전에 타워 체력 한 반 이상 깎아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밀죠. 도란링 3개. 딩거도 3도란.
네.
그렇죠?
서로 지금 3개씩 샀어요.
서로 진짜 비슷해요. 거의 반반입니다.
아, <laughs> 그렇죠.
네.
반반이죠.
아이템도 반반. 하지만 지금 어차피 골드는 지금 로이조 선수가 더 많긴 한데 어차피 의미가 없어요.
똑같아요.
이거는 돈이 아무리 많아봤자 상점에서 아이템을 사는 거거든요.
예.
지금 상점을 못 간단 말이죠. 둘 다 푸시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CS가 2배 차이.
이렇게 의문에 이거 내주면 안 돼요.
이게 스턴을 걸어도 예, 이게 터렛을 저렇게 쉽게 잃으면 손해거든요.
예, 저 터렛.
예.
하지만 로이조 선수 또 맞아줘요. <laughs>
오우. 이번 건 피했고요.
야, 정말 날카롭네요, 서로.
네, 여기서 이제 딩거가 mana가 한 반 정도 남았기 때문에 터렛 한번 잘못 깔다가는 다음번에 룰루가 푸시하는 걸 막기 힘들 수가 있습니다.
네.
룰루 6레벨 됐고요. 이제부터는 약간 본인이 탱킹을 하면서 밀어도 충분히 되죠. 아, 이게
오!
와, CS 정말 잘 먹어요.
이번에 피해요.
그렇죠.
지금 2배, 30개 차이.
이거 지금 타워 체력이
이게 아, 타워 체력 반 이하로 내려갔어요.
네. 솔킬보다는 타워 푸시.
이게 또 터렛이 밀려버렸고요.
와!
와.
오, 이거 정말 강한데요, 로이조 선수, 룰루.
그렇죠.
지금 6구에
와, 로이조
와, 정말 잘 맞춰요.
63개.
이렇게 되면은
아, 이거 킬각이라고
자,
킬각이 노릴 수 있죠. 타워
보기엔 약간 좀
들어가죠.
깨겠죠.
애매한데.
Q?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설계도보다 작군.
다시 한번 타워 깔고.
아, 지금 불곰 선수가 집에 가면 타워가 터져서 패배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예.
집에도 못 가고 지금 죽을 맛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로이조 선수 방송을 보면 또 항상 분당 CS를 채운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로이조 선수 또 분당 CS 채우고 있습니다.
네, 궁극기로.
라인전에서 약간 밀리더라도
예, 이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저게 저쪽 방향으로 날아가면 안 되는데 여기서 라인 리셋 시켜야죠.
예.
이거 맞으면 와우. 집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불곰 선수.
지금 정리됐고 추가 미니언 나옵니다.
절대 너보다 작군.
하나 더 깔았어요. 자, 공을 라인 클리어 용도로 지금 활용을 했고
그렇죠.
네.
반반 됐습니다. 미니언 반반.
반반 반반.
네. 자, 위아래 두 군데 깔았고요.
여기서
아, 이거 라인전 오면 이게 터렛이 저 씨종자 같은 거거든요. 이 터렛을 지켜야 돼요.
지금 텔레포트 타이밍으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활용하면 빠르게 복귀도 가능하잖아요.
네.
네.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지금 현재 룰루가 기다리고 있는 건 다음번 순간이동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그 순간이동이 올 때 집에 갔다 오면서 아이템 우위를 바탕으로 타워 밀겠다는 거예요. 여기서 들교환 천천히 하다가 집 가는 타이밍 한 번만 잡으면 됩니다.
절대 너보다 작군.
예.
지금 체력 위험해요.
이렇게 마나 다 빠지게 되면 약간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텔레포트가 먼저 오느냐, 이게 킬이 나오느냐.
네.
근데 타워 체력이 많아서 지금 집으로 가고 있는 로이조 선수.
그렇죠. 킬을 따내도 이길 수 있거든요. 한 번만 잘 쏴주면 돼요.
아, 예, 가지는 않네요.
네.
가지는 않네요.
이게 순간이동 타이밍.
이번 라인만 밀고 간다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Q만 두 번 쓰면 됩니다. 많은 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서 적당히 라인 클리어만.
예, 버티면서.
예.
예, 텔레포트.
네.
예, 멀리서, 예, 더 멀리 가야죠.
예, 집에 갔다 오면 되죠.
이거는 날라올 수 있는데 아이템이 뭐가 나오느냐.
네, 돌아갑니다. 타워 두 개 깔려 있고요. 들어가서 하는 건요.
아,
와,
쓸데없이 큰
쓸데없이 큰
쓸데없이 큰 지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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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문력 올려주고 있어요.
그렇죠.
네.
복귀했고요.
슝.
스킬 데미지 잘 들어가죠.
예, 이러면 다시 반반 라인전이 됩니다.
네.
반반 라인전이 됩니다.
네, <laughs> 방금 전까지는 하이머딩거가 약간 미는 구도였지만 다시 한번 반반 라인이 잡히고 이제는 룰루가 다시 미는 구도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물약이 많거든요.
그렇죠. 또 이게 10분이 넘어가게 되면은 둘이 같이 바론과 싸워야 되잖아요.
네. 네. 바론 가서 싸우면은 모르겠는데요?
예.
이거는 이거 딩거 궁극기는 진짜 데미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요.
절대 너보다 작군.
어우.
지금 얘 이 타워 못 밀거든요?
예, 이거 밀 수 있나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Q skill 낭비하는 건 별로 안 좋은 선택이었는데요.
밀어야 되거든요.
아, 방금 이게 타워 깨기 전에 그냥 견제한다는
타워, 아니 타워 이거
타워 대만,
건데,
세 대만 치면 거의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세대만, 세대만. 예.
아, 이게 딩거가 방금 거기서 그냥 포탑을 낭비한 게 이게 여기서 앞에다 이렇게 설치하는 게 별로 좋은 선택이
5초. 네.
아, 이거는
아니거든요.
자, 이제.
이거 깨지면 타워
거의.
예, 이제 가네요.
무너집니다.
10분에 바론으로 가네요.
깨지는 순간 타워가.
바론으로 가는데요.
아, 근데 체력이 너무 없어요.
깨지면. 예.
근데
아니,
아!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자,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싸워야죠.
네. 네.
네, 여기서 싸워야죠. 저기 심판이 있습니다.
일단 타워를 민 거는 예, 타워를 밀었는데 어쨌든 게임의 큰 이거는 예, 지금 대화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옵저버가 있죠? 예. 예, 저 옵저버 지금 얘기를 해주면 됩니다.
네.
네, 로이조 선수 지금 시간 많이 주면 안 돼요.
네, 가야죠.
딩거 체력 회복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저 패시브가 있거든요. <laughs>
해시가 있어서 지금 가야 되는데요.
예, 그리고
네, 빨리 가야 돼요.
네.
딩거가 스턴을 맞추게만 된다면
오네요.
한 대.
한 대 맞았어요.
의문의 한 대, 의문의 한 대.
의문의 한 대.
점멸!
점멸딜!
의문의 점멸, 점멸!
점멸딜!
전멸.
점멸딜!
자, 이제 시작하네요.
뭐죠? 아, 나가고. 자, 딜러, 와!
아, 이거 너무 센데요. 타워 너무 세요. 포탑 너무 세요. 포탑 너무 세요.
아, 로이조. 자, 이 바로 위치에서 하지만, 아, 승부.
아, 이게 스턴을 맞추면 안 됐어요.
네.
타워를 부셨으면은 이길 수 있었는데 거기서 견제 몇 대 한 개, 몇 대 더 친 게, 예, 이런 결과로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 이거는 진짜 거의, 95% 정도 승리하는 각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점멸을 룰루가 안 썼다면 그 딩거의 뭐 스턴 피하면서
네. 수류탄 피하고 나서
예.
그렇죠.
이제 무빙 퀴핑 하면서.
딜교할 수 있었을 텐데 점멸을 쓰는 바람에
근데, 예.
네.
거기서 스킬을 못 피했고 그렇죠.
점멸을 왜 썼죠?
네.
딜을 넣기 위해서.
예, 점멸을 왜 썼죠?
아, 번쩍번쩍.
예, 자, 오늘, 이 두 번째 1대 매치에서는 불곰 선수가 승리를 따냈습니다. 자, 승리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좀 승리하는데 많이 졸렬하게 했는데 역시 승리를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는 것이 불곰국의 이념입니다.
예. 아, 그렇군요. 자, 로이조 선수는 10분 중에 9분 한 55초를 이겼어요.
네네.
네.
아, 저 룰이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돼가지고 10분 되면은 딱 이제 오라고 할 줄 알고 기다리다 타워를 안 쳤는데 좀 아쉽게 됐네요.
예.
네.
많이 아쉽죠.
그렇죠.
네네, 채팅치다 점멸이 나가가지고.
예, 아까 전에 가더니 점멸이 빠지고 그
네네, 스킬도 빗나가고 멘탈이 나갔어요.
딩거의 그 궁을 맞고 초토화가 됐거든요.
아,
가루가 돼버렸습니다.
저는 이번 멸망전에 멸망당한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 점멸만
예.
아, <laughs> 네.
있었어도.
자, 그러면 이게 진 이유가 룰 탓이에요?
그 점멸만 있었어도.
네, 룰 탓이죠. 운영자님이 10분에 채팅을 쳐줬으면 절대 안 빠졌습니다.
룰 탓, 심판 탓.
저는 이제 타워를 쳤겠죠.
예.
예.
룰 탓, 심판 탓.
예.
로이조 선수는 절대 그냥 지는 법이 없어요.
아유, 그렇죠.
그렇죠.
예, 이론만 들어보면 절대
아, 아쉽네요.
예.
패배하지 않는 선수입니다.
아, 그렇죠. 많이 룰 때문에 진 거예요. 그러면은 앞으로 또 이제 이런 기회가 있다면은 완벽한 룰 속에서 승리하는 모습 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일단은 뭐 저희 사실 팀원들이 정말 끝까지 열심히 해줘가지고 이번 멸망전은 정말 우승은 못했지만 재밌었던 시간이었고 1대1 매치도 우리 불곰 형이 막 저랑 반반 메타 만든다고 막 우스갯소리를 했지만 어떻게 보면 정말 실력자신데 저희 팀에서 고생한 것도 제가 좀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고 다음 멸망전이 있다면 또 우리 팀원들 같이 한번 해가지고 좋은 모습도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아까 전에 옵저버한테 한 대 맞았거든요.
네.
그때 기분은 좀 어떠셨어요?
사실 반칙 아닙니까, 옵저버님?
네.
제가 봤을 때 저는 이제 룰 몰라가지고 채팅을 치고 있는데 카드를 먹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점멸이랑 피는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멋진 경기를 보내준 두 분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네. 자, 그래도 뭐 이게 나름 좀 재미가 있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그렇죠.
네. 그 초반 분위기 거의 뭐 타워를 깰 뻔하다가 시간 제한으로 인해 가지고 바론으로 갔지요.
네.